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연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몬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몬신입니다.
아, 이거 왜 또 당신이야? 왜 자꾸 바뀌는 거야?
아, 아, 저 둘이가 바, 바빠가지고 제가 대리 뛰고 있습니다, 요즘.
바통 터치식이야 이거? 예? 아니, 저번엔 저거 혼자 찍질 않나? 예? 아, 이거 이거 요즘에 안 되겠어 이거 신들.
아, 이거.
아? 이거 맨날 이거 결석해 결석.
<laughs>
일단 자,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 돌아온 원피스 보스 챌린지. 오늘의 보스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오늘은 뭐 어떻게 준비해왔습니까? 저번에 개념 없이 센 보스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아, 저, 제가 세다 했는데 사인님이 저 방심하셨잖아요.
장난인데 그때 제가 압도적, 압도적으로 이겼거든요.
아,
아, 이분 기억 못하시네.
아, 아, 이번 보스는 상당히 더 무서워요.
끌끌끌. 아니, 그 무섭습니까?
더 흉측해요. 아, 무, 무시야, 무시야.
흉측하고 무섭다?
아,
어? 공, 공포야?
그쵸. 오늘은 약간 상당히 흉악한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아니, 이럴 수가. 그렇다면 이러고 해야 됩니까?
아, 아니요.
<laughs> 아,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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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굳이 이럴 거 가질 필요 없고요. 예. 아, 어, 너무 어둡네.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 오늘은 공포 특집입니다. 맞아?
서머 나이트. 네, 그쵸.
아니, 확실해?
공포 특집이죠.
아니, 아,
네, 오늘은 왜냐면 모드, 모드 자체가 나이트가 들어간, 들어가기 때문에 공포입니다.
음, 말 잠깐 말을 더듬으시는데. 어, 자, 아 잠깐만.
아, 원래 카몬신의 매력은 말 더듬는 거죠.
아니, 님 때문에 까먹고 상자에서 아이템 안 갖고 왔지 않습니까? 아, 진짜.
아니, 안, 안 가져가시네.
<laughs> 이거 쓸데없는 말이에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매주 네, 생방송 아프리카TV 회원가입 꼭 해주시고 로그인하고 보라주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
갑시다. 네.
좀? 오, 뭐야? 원래 다갑이랑 이 같이 뜨나? 좋았어. 제대로 한번 해볼까? 나의 운을 보여주도록 하지. 봤냐?
오, 네더의 별.
다시 한번 간다.
어?
아! 아!
아, 좀 운, 운 좋으시네.
야, 뭐야 방금 왜, 외쳐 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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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네, 아깝네.
어? 미, 미친 거야 이거 지금?
<laughs>
하! 기반함 하! 오케이, redstone. 아, 근데 이거는 먹기가 좀 싫은 게 진짜 잡템이 너무 많이 떠.
여기다 버려주십시오.
아, 다 버리고 있어. 너가 들어가 그냥 이 안으로.
아하. 오, 사장님 눈부시다. 후광.
어쩔?
<laughs> 아, 오, difficulty.
아! 오, 평화로움!
요.
오, 좋아 좋아.
아, 신남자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스무스하죠.
아니, 자, 됐다. 아니에요, 방금 날씨를 잠깐 자, 잘못 바꾸신 걸로 봤거든요.
아, <laughs>
예, 제가 봤습니다. 오! 왔다. 왔어 왔어. 자, 갑니다. 뿅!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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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티엔티!
오!
갸꾸르. 이거 뭐
야꿀?
확정이죠? 뭐 오늘은 뭐 순조롭게 시작을 하겠다 이겁니다. 자, 어 뭐야, 어, 잠깐만, 내 도입을 버려.
오, 네더별을 버리시네.
아, 제가 좀 부르주아라서. 자, 티엔티. 아, 근데 이거 필요 없죠. 여기서는 한 개 티엔티 환전이 없기 때문에. 석영이 있었나?
오.
모르겠네. 올려보자. 어, 다이아 하나.
다 드릴게요.
다이아 하나 빨리 킵해주시고요.
네.
자, 갑니다. 뿅.
다이아 블럭이죠?
네? 어, 예, 블럭 하나요.
아, 예.
오, 감자! 대박! 감자, 감자, 왕감자, 감자, 감자.
감자는 먹어봤나?
음, 어, 어디 나라 말투죠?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예.
되게 이제 사투리 쓰면은 이제 감자는 먹어봤나가 아니라 감자는 무봤나 아닌가?
그렇죠. 니 감자 먹어봤나? 많이 무, 많이 먹어, 많이 무?
아, 와, 네더의 별! 아, 이 고립된 분위기를 네더의 별이 풀어주네요. 역시 카몬신입니다.
<laughs>
야, 빨리 부셔봐 이거. 아, 왜 때려? 야, 오늘 보스 니가 해라. 나랑 한판 뜨자.
아, 맞아. 오늘 나올 수도 있어요. 오, 열 개.
자, 열 개 킵. 뭐야?
예.
뭐죠?
왜요?
또 나왔는데요, 티엔티?
왜요, 왜요? 무슨 소리예요?
티엔티 두 세트 또 나옴.
와, 오늘, 오늘 사부자. 야,
오늘 운이 스무스한데요? 하.
저, 카트라이더 운입니다.
아, 진짜 제발! 방송 그따구로 하지 말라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저번에 제가 원벌째 혼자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공허해가지고 제가 좀 말, 말 좀 해드리려고.
아니, 좀 막, 에? 그런 개그 치려면 좀, 에? 그 본인만의 자꾸 자기 세계관을 남에게 이렇게 주입시키려 그럽니까?
<laughs>
핵노잼입니다.
저,
썩?
어, 이렇게 제, 재단이 많이 뜨시네 오늘.
어, 재단이 근데 원래 여기서 잘 떠요 원래.
어우 씨.
이 맵이. 오, 위더 잠깐 나왔죠. 오, 또 떴다. 티엔티? 오!
와!
뭐야?
오!
방금 그 비명은 뭐죠? 와! 이거 뭐예요?
아, 아.
<laughs> 아, 진짜 그거. <laughs> 그거 아니 대체 그거는 <laughs> 무슨 비명입니까?
이제 보물전쟁 할 때 떨어질 소리를 연구해봤는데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거 그냥 구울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들? 저 <laughs> 약간, 약간 꼬마, 꼬마 좀비 같은 느낌인데?
아, 뭔 소리예요?
오, 또 나왔어.
<laughs> 아, 좀비라니.
아, 카모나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
어? 어?
이런데 자면 안 돼. 내려와.
오, 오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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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
아, 오, very lucky potion. 야, 오늘 티엔티 너무 많이 나왔네. 대박.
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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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fficult.
야야야야, 왜 안 해? 오, 죽을 뻔했어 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날씨가 좀, 예. 다이아 열 개 주시고요.
예, 총 열한 개네요.
그렇죠. 자, 이거 뭐 탑을 쌓아서 깎아 내려야겠구만. 오도, 오도. 어, 뭐야. 하.
어, 또 뭐가 떴어.
어, 철개 드십시오. 어어어어어어어.
좋아 좋아. 어, 철도 캐가야지. 알뜰알뜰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저 티끌 모아 태산이란 말이 상당히 좋은 말이거든요.
자, 일단 이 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꽤 많을 텐데, 저희가 시즌 럭키배틀 시즌 원부터 엄청 오래전이죠. 한 일 년 반 정도 전부터 이루어져 있던 그게 있습니다. 조상님들이, 예, 럭키배틀의 창조자가 가 아니라 그냥 제, 제 원피스 럭키배틀 창조 시즌 때 철은, 예, 보이면 캐자가 있었죠.
<laughs>
그때 왜냐면 철값이 비싸가지고. 자, 어?
그렇군요.
철이 하나, 아, 아홉 개구나. 깜짝이야. 나 열 개짜리인 줄 알았네. 어, 나 방금 뭐 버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 철을 하고 다이아도 화폐 처리하고. 자, 한번 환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비키세요. 이거 자꾸 이...
<laughs>
아니, 재밌으세요? 아니, 왜 자꾸, 왜 자꾸 녹화하는데 이런 걸로 관종짓을 하십니까?
아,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아니, 이거 잠깐만 녹화 잠깐 끊을게요.
아, 야, 미안해, 미안해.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죽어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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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laughs> 예. 녹화 중지 버튼 눌리면은 제가 잠깐 동안 아카이누가 됩니다. <laughs>
네, 큰일 납니다, 저.
자, 티엔티가 매우 많은데 일단 티엔티 먼저 우선하고 네더의 별, 네더의 별, 그 다음에 감자 가겠습니다. 감자, 그리고 이것도 한 세트 하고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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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아, 오늘 환전할 거 많으시네.
끝났어요. 자, 몇 개냐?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열한 세트. 나니?
이야.
오늘 뭐 그냥 질 수가 없는데요? 그리고 제가
아니, 아니, 오늘, 오늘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습니까?
예, 오늘 저 항상 제가 오면 만만치 않아요. 브리싱과 좀 다르기 때문에 밸런스 자체가.
그러면은 제가 오늘 뭐 원래 뭐 검은 수염 이런 거 하려 했거든요? 사보나?
아.
그냥 뭐 코비 정도 선에서 정리해 볼게요.
<clears throat> 와, 지금 또 보스를 또 얍작해 보시네.
아니 뭐 해군 대령 선에서 뭐 끝내주겠다는데 뭐 불만 있으십니까?
아, 사카즈키 데려오십시오.
뭔 소리입니까? 아카이누 아직 끝낼 때가 안 됐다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이런 컬러에스에서 어떻게 아카이누를 불러올 생각을 하십니까? 자, 그러면 저 오늘 코비 하겠고요. 돈이 매우 많이 남는 관계로, 어 뭐야, 이거 가져가면 됩니까?
예, 오늘 갑바는 이 급 갑옷과 육 급 갑옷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뭐 이 급밖에 안 되네. 뭐 삼 급도 안 끝내는 거 보니까 그닥 뭐 세진 않나 보군요.
<laughs> 과연 그럴까?
수준이 딱 보입니다. 자, 이거 뭐 힘 포션도 많이 사주고요. 한 네 개. 그 다음에 황금사과. 잠깐만, 오늘 난이도 몇이죠 그러면은?
오늘 난이도는 B 플러스입니다.
에? 아니 B 플러스 가지고 지금 저한테 겁을 주시는 겁니까? 여러분들 한번 한번 우, 한번 웃읍시다.
아, 근데 만만치 않아요.
하하하하. <laughs>
깔깔깔
깔깔깔. 아니 아니 따라하지 마세요.
깔깔. 신속 좀 가져가세요. 신속. 신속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신으로서 오늘.
이미 가져왔어요 아저씨.
아, 예. 저 아저씨 아니고 청년입니다.
음...
음.
말이 많구만 자네. 혹시 말 많은 청년인가?
아니요, 아니요.
간혹가다 그런 청년들을 보곤 하지. 좋아, 다 샀다. 어, 돈을 알뜰하게 다 썼죠.
오, 마, 많이 사셨나 보네.
음, 꽤 여러가지 썼지. 자, 코비가 바로 앞에 보이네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갑시다. 코비 능력. 시건, 랑갸크, 갯보, 테카이, 순신술, 그 다음에 철개권. 봅시다. 잠깐, 철개권을 앞에다 놔야겠다. 테카이는 모르죠. 테카이 사실상 제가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게 효과 있긴 있더라고요.
있죠, 당연히 저항. 근데 저런 게 이제 좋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 배틀할 때 그 뭐 흰수염 이런 일격필살 운석 같은 거 잘하면은 one kill 안 날 수가 있거든요. 저항 일 때문에. 그러니까 무시를 할 수는 없어요.
어, 반응 잘해가지고.
예. 자, 화전은 안 밟고. 오케이, 갑시다. 체력은 뭐 한 뭐 한 아 뭐 백 밟을 필요도 있겠습니까? 팔십 가겠습니다. 비지만은.
이야, 이걸 또 이렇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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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육십 갑니다.
예?
아, 왜요?
육십이면 저희, 저희 그냥 저 럭백 그 정도 체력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아이, 그럼 뭐 빨리 소환해보십시오. 자, 일단 여러분들 어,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 생방송 매주 주말에 메인 컨텐츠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뭐 보물전쟁, 해상전쟁, 팽년전쟁 여러가지 있습니다. 생방송으로 직접 만나볼 수 있고요. 꼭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자, 신님 오늘 보스 한번 소개해 주시죠.
가겠습니다. 자, 다른 세계에서 흉악하기로 소문난 지옥의 creature들이 찾아왔습니다.
뭐지?
지금부터 그 지옥의 creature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나와라 지옥의 creature들!
뭐야 이거? 용암 고릴라요?
가볍게 두 명을 시작한다.
아니 뭐 피가 이백밖에 안 되네. 랑갸크. 뭐야 잠깐만. 오? 화염
화염저항.
절개권 빠세 빠세. 오 뭐야? 오, 오, 왜 뚫려있지? 오, 얘 뭐야?
지건? 빠세! 끝났는데요?
자, 다른 creature들도 등장해라! 자,
오, 뭐야? 와, 뭐야 이거? 어, 거미줄! 아, 스파이더맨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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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달 스파이더맨 개봉.
이것이 바로 속박.
아, 아,
<laughs>
잘, 뭐야 얘? 도리도리 사건? 빠셋! 오, 얘 몸이 작아서 안 맞아. 얘들 왜 이러죠? 어, 이렇게 카와이한 거야 생긴 게. 오, 독 걸렸다. 자식이.
자, 거미 한대 맞으면 독이 걸리죠.
지건? 잠깐만, 안되겠다. 순신술? 빠세! 간다. 개뽀, 개뽀, 개뽀. 잠깐만, 개뽀 안 통하네? 잠깐만.
오늘 체력 팔십인 걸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아초! 아세, 아세!
자, 이어서 나와라! 자, 자, 지옥의 creature들!
어, 네네네네네네! 안돼, 안돼. 먹을 거, 먹을 거.
총공격!
아, 어, 으아! 어. 지건! 오케이, 하나 처리. 어, 이렇게 느려졌지? 헐, 얘네들 저한테 이 구속겁니다. 철개권! 빠세! 빠세! 란갸크! 마지막, 최후의 직원? 좋았어. 얘 뭐야? 아초! 우와! 징그러워! 어, 뭐야, 이거? 이거 카모님이 되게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자, 저 친구는 예? 아,
아! 어, 뭐야, 얘 두 마리로!
저 친구는 죽으면 죽을수록 다시 다, 다시 더 태어납니다.
번식해, 번식! 어어. 이 자식들이, 이 자식들이. 죽어, 죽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얘네 이런 거미들이 나와. 안 되겠고, 람갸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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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주 귀찮은 몬스터들이죠.
좋아, 좋아. 증식을 하는구만. 잡으면은 아까도 그 강아지 같은 몬스터가 어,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 나 체력 밟았다 모르고. <laughs> 아이, 뭐 상관없습니다.
<laughs>
체력이 어차피 많았기 때문에. 자, 자식 참교육의 시간이다. 직원, 철개권, 란갸크, 마세. 좋아, 뭐 별거 아닌데요, 신님?
뭐, 뭐 지옥의 creature들밖에 안 되는 아주 보스, 보스도, 아, 보스, 보스도 아닌 쫄병들이에요, 사인님 아직.
약간 방금 말 더듬으신 거 보니까 당황하셨네.
뭐 당황을 합니까? 보스 한두만 꺼내보나.
자, 순신술 직원! 마세! 뭐야, 다 맞았어? 어, 됐다.
자, 어떻게 다 처리하셨습니까?
뭐 한 마리도 남김없이 싹싹 긁어 먹었네요. 거의 뭐 제가 항상 밥을 먹는 그릇 같군요.
음,
깨끗합니다.
돼지구만.
에?
사, 어, 사뚱 각입니까? 사뚱?
뭔 소리예요? 카모님이, 카모님이 저보다 돼지잖아요.
아,
몸 D라인에다가, 에?
아, <laughs> 디라인이라뇨.
뱃살 오지고 맨날 술만 먹고. 아, 장난입니다.
아, 아, 화난다, 화가 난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laughs> 깔깔깔깔.
그러면 나의 화를 대신해줄 다른 세계에서 가장 흉악하기로 소문난 그 지옥의 creature 나와라!
오케이, 버프죠.
나이트메어!
나이트메어? 뭐야, 피가 좀 달아있는데 혹시 한입 하셨습니까?
아, 이 친구 잠깐 다른 세계에서 오는 차원에서 잠깐 피가 깎인 것 같군요.
아우, 이건? 절개권! 오, 안 맞았어. 뭐야, 이렇게 빨라 얘. 잠깐만, 랑각. 아, 잠깐만, 개포. 잠깐만, 데미지 왜 이렇게 세지? 잠깐만요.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네 칸? 잠깐만.
당황하셨군요, 사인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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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에 건 디저트도 안 되는 거리예요. 이게 메인 메뉴죠.
시건? 어, 저 순신술. 어, 됐다. 어디 있어 얘?
어, 여기구나. 아, 깜짝이야. 몸이 검해집니까? 오, 이게 뭐야?
으, 검해졌나?
야, 뭐야? 왜 체력 채워?
어.
이 야, 야비한 자식아. 철개권!
자, 때리지 않으면 체력이 채워집니다.
란겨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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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스 공격 속도 엄청 느린데요?
조심하십시오. 더 밀어붙여! 나이트메어!
강 잡겠어요? 이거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빠세!
어허, 그렇구만.
공격 속도가
그러면 너무 너무 보스 약했으니 이번에 두 마리로 갑시다, 사인님.
아, 뭐 가시죠. 아니면 뭐 보스를 수정해 보시든가.
자,
예?
아우, 일단 두 명 한번 상대하고 계셔보십시오.
아, 계셔 보십시오라니. 저는 이거 잡고 갈 겁니다. 왜냐면 전 이미 한 마리 잡았기 때문에. 자, 갑니다.
자, 두 마리 더블 더블 패티가 두 장.
직원! 자, 이게 보스라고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전 이거 잡고 칼퇴근합니다. 오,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오.
얘들아, 구석으로 보자. 구석으로 구석으로 가야 된다, 너네들.
안돼! 직원! 오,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피가 너무 많이 달아. 오, 람격! 직원? 절개권? 개뽀, 개뽀. 나르는 깍둑썰기! 하, 직원? 개포, 개포. 순신술 아래에 쓰고 절개권! 클라스? 좋았어. 오, 피가 너무 많이 달았다. 아이고, 자기 부하가 깔아놓은 거미줄에 당해있네. 아유, 불쌍해.
내가 앞으로 들어가지, 나이트메어. 자,
오, 직원? 절개권?
자, 이 친구는 아까 아까 그 보스에서 버전 투, 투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왜 이렇게 어, 어, 어. 직원? 오, 도망가, 도망가.
어, 그 구석으로 보자. 구석으로 몰아붙이면 돼.
오, 오. 아이, 뭐 나의 직원의 속수무책으로 점멸을 찍혀서 자, 당하고 있구만. 간다.
이럴 수가. 지금은 예상치 못했던 건 나 거란 말이야.
란겨크 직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오. 순신술? 아, 잠깐만, 불이야 왜? 오. 좋아, 고기 마지막. 좋아, 좋아.
이 친구한테는 독 면역이 없습니다.
란겨크 직원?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어, 물어붙여야 돼, 나이트메어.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직원? 어, 도망가! 람겨크! 오, 오!
안돼, 나이트메어. 제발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피해복해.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피가 어차피 해봤자 저보다 별로 안 차네요. 가면은 순신술, 직원, 도망갔다가 한 대, 두 대, 개포, 와바빵.
야, 임마, 정신 차려.
나르는 절개권! 아, 뭐야, 안 통했어! 오케이. 응.
이럴 수가.
깔깔깔깔. 봤느냐? 이러니까 내가 오늘 클래스를 일부러 낮춰준 겁니다.
다음에도 대단한 보스를 가지고 와야겠어요, 사인님.
야, 깻모 풀어.
에?
아, 나랑 뜨자는 건가?
덤벼라. 이 미개한 신. 뭐냐 그거.
나는 그럼 해군, 해군 대장으로 상대주마.
아 잠깐만, 그거 그거 아닙니까? <laughs> 자연계 아닙니까?
뭐요? <laughs> 아, 맞아, 그러는구만. 오케이, 덤벼.
아니 오케이, 먹어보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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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겁니까 지금 저, 저한테?
자, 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이렇게 일격하기가 있어? 잠깐만. 준비하고 화살 꺼내고 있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아, 네, 화살로도 이겨요. 신의 절대적, 절대적 권력입니다. 오십시오. 화! 자, 자, 자. 어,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지옥에서 데려온 크리처들 그리고 타락한 크리처들과 미개한 신인 까몬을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삼 대 떡을 시켰네요. <laughs> 왜 자꾸 그 비명을 왜 쓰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좀 밀어붙이려고. 아!
뭐죠? 저, 여러분들 저 아, 아 하는 게 듣기 좋으시면은 계속 써달라 하시고요. 뭐 아, 아, 잠깐만, 활 지금 쏘신 겁니까? 엔딩 멘트 하는데? 자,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아프리카TV 생방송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댓글 많은, 네, 댓글 달아주시면 요즘 하트도 많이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자, 다음 뭐 보스들도 추천해주셔도 됩니다. 대신 버전은 일 점 칠 점 십이여만 해요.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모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절개건!
수고하셨습니다. 안 돼, 천정온검!
바이!